안녕하십니까? 풍계리민철 TV의 리민철임도. 오늘 요 합정에 나왔습니다. 오늘 할 콘텐츠는 그 뭔가 그 남조선에서 유행한다는 그 브이로그인가 뭔가를 찍으러 왔습니다. 리용주 동무를 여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. 그래갖고 뭐 같이 만나가지고 뭐 오늘 뭐 재밌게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근데 이 뭐 브이로그라는 게 뭐 그냥 이리 찍으면 됩니다. 뭐 왜야?
리민철이, 리민철이.
뭐 그냥 여기서 뭐 이리 뭐 말하면 됩니까?
그 너의 일상을 그 낱낱이 가는 브이로그가 되겠어.
제 일상을 찍습니다.
그래.
아니 뭐 그 브이로그라는 게 뭐 그냥 하면 됩니다.
야, 그냥 너의 그 일상을 그냥 자연스럽게 지내면 돼, 야.
맞습니까?
야, 잠깐만. 근데 너 안 춥네?
사실 그 <clears throat> 남조선 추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북조선에서는 그 영하 30도 하면은 아 그 뭐 이제야 조금 뭐 코 좀 시리다 함도. 이야, 이 참 이 남조선이라 그런지 참 이 먹을 것도 많고 참 좋습니다.
야, 리민철, 너는 평소에 그 뭐하고 놀가?
집에서 저희 오마니 사진 보고 그냥 뭐 그냥 그렇게 지낸도.
너 혹시 그 전자오락 해봤간?
그 북조선에서는 그 게임하면 전자오락은 안 함도.
야, 그 남조선에서는 그 전자오락실이 아주 그냥 군데군데 있다, 야.
아 맞습니까?
그 홍대에서 제일 유명한 그 너 전자오락 내가 시켜주었어. 오늘 그 조회수, 유튜브 조회수가 제대로 뽑아야 된다, 야. 지금 뭐 조회수가 개판이야.
아니 그게 뭐 제 잘못임도.
야, 그 출연자인 네가 열심히 해야지. 그 네 능력이 그거밖에 안 돼?
아니 뭐 자기가 뭐 잘 되면 다 지 탓이고 뭐 못 되면 다 내 탓임도.
그 뒷구녕에서 그 드디어 도착했다.
퍼니랜드인가?
야, 빨리 오라.
리용주 동무. 근데 이거 왔는데 뭐 돈은 들고 왔음도.
밥을 해봐. 야, 그 돈은 네가 들고 와야지 왜 나한테 잠깐?
아니 이용주 뭐 오기로 했으면은 그 이용주 뭐 해야지 뭐 내가 들고 오면
야, 뭔 소리 하네? 너 내가 너 정산 안 해줄까?
정상 언제였습니까?
너 지금 그렇다면 너 돈 안 갖고 왔단 말이냐?
어, 없습니다.
야, 리민철이, 너 뒤져서 나오면은 100원당 총알 한 발씩이야. 갓나 새끼들. 빨리 들어오라.
맞습니다. 이야, 참
민철아!
사격이 있습니다. 저 자신 있는 거 없도 이거.
이게 사실 그 우리가 쓰던 그 소련식은 아니고 미제식이야. 야, 각 나온다 야 우리 민철이.
간나 새끼야! 간나 새끼!
우리 민철이가 군에서 몇 년 있었지?
제가 7년 정도 있었어.
씨, 아직 이등병이구만 야.
맞습니다. 간악한 성냥이들은 가라.
야,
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저 북조선에서 전공이 이거였습니다. 이게 그 여기에 독을 발라가지고 이 독침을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꼭 인형을 하나 뽑아서 그 홀로 있는 여동생에게 선물 한번 해보라. 좋았어, 좋았어.
500원만 더 주시라요.
씨, 안 간다 씨.
500원만 더 주시라요. 이 자본주의자들이 머리를 써가지고 이 참 이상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.
리민철이 가자. 꽉 집어서 잡아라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. 너이 갓나 새끼.
500원만 더 주시라요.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은 제가 혁명적으로 뽑을 수 있습니다.
너 마지막 기회야.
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세요.
할 수 있겠어?
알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아, 이거는 뭐 지나가는 얼라도 뽑겠다 야. 야, 리민철이
이거 내리기만 하면 된다 이거. 내 겁니다.
됐다.
<laughs>
<laughs>
위대하신 남조선.
야야야, 뭐 위대한 게 왜 나와?
그렇습니다.
야, 그 저기 그 인형이랑 너랑 잘 어울린다 야.
잘 어울릴까? 아니 저기 남조선 군인이 있음도
야, 이제 우리 편이야.
가지고 북조선 군대에 비하면 이거 아무
그 전자오락실 그 놀아본 기분이 어떠네?
재밌습니다. 야, 이 남조선 아들 참 부럽습니다. 이거 맨날 이거 하면 되지 않습니다. 이 브이로그에서 그 먹방에 빠지면 안 되지 않습니다. 평양냉면을 안 먹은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.
길에 야, 우리 오늘 오랜만에 그 고향의 맛 좀 먹어보자 야.
사실 제가 <clears throat> 맛인데 알아놨습니다.
야, 근데 민철아, 너 진짜 안 춥까?
예? 온도가 좀 떨어지고 있는 것 같긴 한데. 아, 저 지금 덥습니다.
북한 음식을 하는 동무밥상이라는 데가 왔습니다. 여기서 좀 떠들면 안 돼가지고 좀 조용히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무 뭐 어떤 거 먹을 겁니까?
야, 난 뭐 당연히 냉면 먹었어. 너는 뭐 먹을 거냐?
저는 좀 따뜻한 거 좀 먹고 싶은데.
너 혹시 춥간?
아닙니다.
근데 왜 국밥을 먹어?
이 평양냉면 두 개 주시집이. 야, 이제 평양냉면 나왔습니다. 보세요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야, 뭐 평양냉면 잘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동무 그러면 뭐 동무가 계산을 좀.
아니 뭐 당연히 뭐 계산 내가 하지.
이야, 뭐 있습니다.
네 월급에서 깔게야.
잘 먹었습니다.
야, 너 민철이 근데 너 진짜 안 춥냐?
밤이라 그런지 온도가 좀 많이 떨어진 것 같습니다. 감기 걸릴 것 같습니다. <coughs> 남조선 인민들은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라요.